안녕하세요. 이월 십오일 비트코인 시황 분석하겠습니다. 자, 지난 영상에서 비트코인이 약 사십삼 케이 부근에 있을 때, 자, 여기서 아직까지 반등이 남은 것으로 보여진다. 그리고 그 타겟은 약 오십이 케이로 보여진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. 자, 지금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이 오십이 케이 부근까지 올라와서 지금 조금 주춤하고 있는 상태인데, 자, 제가 이때 오십이 케이까지 올라오고 나면 추후에 더 올라갈지 아니면 조정을 받을지에 대해서 제가 영상으로 한번 더 다루겠다 얘기를 했었죠. 자, 오늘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결론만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이 오십이 케이 부근 한 번 더 뚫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고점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고, 그 해답은 여기 보시면 이 캔들 그리고 이 각도 형태를 보았을 때 아직까지 일 파, 이 파 후에 삼 파 그리고 아직 사 파가 나오지 않았고 마찬가지로 오 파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오 파가 나오기 전까지 이 고점을 한번 뚫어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이 말은 즉슨 여기서 사 파가 나오더라도, 어, 약 오십 케이 부근 이런 부분까지 내려오더라도 다시 한번 오 파동까지 올라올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지금 현재 지금 일봉, 일봉 그리고 네 시간 봉, 자, 주봉 보시면 모두 과매수권에 있고요. 지금 주봉 네 시간 봉에서는 하락 divergence가 걸리려고 하고 있어요. 그렇지만 저는 아직까지, 아직까지 파동이 좀 더 올라올 수 있다. 그래서 적어도 이 오십이 케이 부근까지는, 어, 이 오십이 케이는 다시 한번 넘고 이 초록색 박스 구간 약 오십오에서 오십칠 케이 부근까지 한 번 더 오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추후에 오십오에서 오십칠 케이 부근까지 올라왔을 때 이때 다시 한번 여기를 더 올라갈지 혹은 내려갈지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볼 건데, 지금 보이는 관점으로는 여기 구간까지 올라왔을 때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. 그 조정은 최소 약 사십구 케이, 그러니까 약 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오 케이, 약 이십 퍼센트까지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 구간까지, 어, 한번 저는 여기서 삼십팔 케이 부근에서 매수한 현물 알트 같은 경우는 이 구간까지는 가져가 볼 생각을 하고 있고, 이 구간까지 가져갈 생각이라는 거는 지금 조정이 나왔을 때 계속해서 매수를 해서 가져가 볼 생각이다, 어, 라는, 어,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파동상으로 지금 중장기적 관점을 보았을 때 여기가 지금 고점이 될지 아니면 이대로 하락이 될지는 어, 추후에 좀 시, 추후에 좀 시장 상황을 다시 봐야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오늘 시황을 좀 정리를 해보면 단기적으로, 중단기적으로는 자, 여기까지는 올라올 거고, 그 다음에 조정도 여기까지 내려올 거다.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요런 형태까지는 그려질 거다. 그리고 추후에 지지를 어떤 식으로 받느냐에 따라 여기서 더 올라갈지 아니면 깊은 조정을 한번 받고 올라갈지 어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재로서는 지난번과 다르게, 지난번에 예상했던 거랑은 다르게 어, 오십이 케이를 뚫고 이천십육 년, 이천십칠 년 이런 형태, 이때 장을 비슷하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정이 계속 나오더라도 꾸역꾸역 올라가는 식으로 형태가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중단기적으로는 이 초록색 구간, 그리고 이 초록색 구간을 닿았을 시에는 다시 한번 최소 사십구 케이 구간까지는 내려올 것이다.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, 여기 이 초록색 구간까지 왔을 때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비트코인 시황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